본명은 최봉암. 예. 예. 자, 오늘은 본명으로, 예. 봉암이라고, 봉암이. <laughs> 뭘 또 엎어본가. 예. 자, 천상의 목소리, 정말 지금 나이가 진짜로 많으신 분들이 진짜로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올해 진짜로 58입니다. 58. 물론 우리 점팔이 우리 각설님도 나이 더 드신 분들도 계시고 더 젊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패기, 그런 자신감, 정말 몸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절대 아프지 마시고요. 항상 운동 열심히 하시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살다 보면 아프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천상에서 듣는, 예, 우리 선상에서 듣는 아름다운 하모니, 우리 점팔이 각설이님 멋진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모셔주세요.
예. 어! 새끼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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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간다. 저절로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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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야, 때려쳤다. 질러. 새끼들. 에? 이게 돈통으로 거의, 에? 5만원짜리요? 5만원짜리는 요놈 하나 더. <laughs> 만원짜리는 그냥 넣어. 내가 다 짓고서 내가 만원짜리로 보이냐? 에? 미안해, 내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고마워. 그래도 자지 한번 만져보고 가. <laughs> 자, 식사하셨어? 오늘 좋은 말로 할 때 5만원 안 쓴 사람은 좀 이따 우리 꾸러기 팀에서 들보다 저 밖에다 던져보여. 내가 저 가운데로 나가야겠다. 여러 어디 댄스 팀들이요. 밥은 많이 먹었어? 그게 밥입디요. 개새끼들 밥이지. <clears throat> 일단은 뭐 현금 배네. 돈 배는 사람은 내가 선물로 주여. 고맙소. 색깔 바꿀 마음 없어? 바꿀 마음 없어? 그러면 반 조금 남겨주시오. 예, 남겨줘. <laughs> 한 방에 이렇게 봤는데 저 새끼들 노래 존나게 해봐라. 누가 나오나. 급하니까는 우리 쓰레기통 주워갖고 왔어. <laughs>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저또 마테 구다사이. 저 오다 보니까 하도 똥말을 하니까 중국말을 못하니까 야, 지나가는 중국 아주머니한테 어디다 똥 싸? 그랬더니 <laughs> 요리 가 그러더라. <laughs> 자, 각설이는 각설이 품바 타령을 하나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건강한 이 멋진 공연 하라고 저희들보다는 우리 잠시 나오는 우리 이병철 가수님, 그 다음에 버드님께 큰 영광의 박수를 좀 주셔야 돼요. 우리는 괜찮아요. 우리는 괜찮아요. 자, 가운데로 가려고. 왜냐면 수급 문제가 있어서 <laughs> 여러분은 돈 주려면 쪽팔리니까 에이 그냥 하는 얘기인데 아니야. 에이 내가 이런 게 아니라 버들이가 시켜서 하는 거요. 이거 알지? 나는 절대 욕심을 안 내는 사람이에요. 돈이 없으면 오지를 말든가 뭔 지랄하러 나갔는 거지. 각설이 품바타령 하나 더 줘. 네, 세려 갑시다. 3분의 4밖에 박수 치면서 갑시다. 갑시다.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이리 지고 저리 지고 질러 질러 가다 보니 서방이라고 만난 것이 지랄같이 큰일났네. 으아, 세고 세고 들어간다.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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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 여자라고도 만났고 지랄같이도 엿보고 누구는 내는데 누구는 안 내. 어서 서방 준비하시오. 세고 세고 들어갑니다. 저절 세고 세고 들어갑니다. 5만원짜리 있을 것 같은데 여가시네가 내 스타일이야. 잘 빨게 생겼다 가시네. <laughs> 에이, 품바각설이 타령 하나 해주시오. 먹다 남은 식금밥 있거든. 거렁뱅이한테 적서 넣으시오. 예, 달라면 가고 말라면 가라. 가자! 땡가리 좀 주시오. 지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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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저절 쉬고 다 들어가요. 작년에 오던 초파리는 죽지도 않고 노란이 내 몸이 이제부터 천승강사 잔치로 발도 나간 살을 받아시고 돈 한 푼에 다니시고 중국 나라까지 다닙니다. 쉬고 쉬고 들어갑니다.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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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보면 서방 이라고 만나고 지랄같이도 잘나고 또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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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보니 여자라고 만난 것은 인생에서 품마가 잘 된다. 품마가 잘 됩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 건강하게 관광 잘 즐기시기를 바라겠나이다. 제가 이 얘기는 안 하고 싶은데 한 26년 전에 돌아가신 이주일 선생님하고 이 배를 타고 외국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연예인 축구단에 있다 보니까 이주일 씨가 이제 축구를 못하고 정치에 입문을 하셨어. 그래서 제가 물었지. 아니, 의원님을 하지 말고 건강을 생각해서 저하고 운동을 합시다. 그랬더니 이주일 선생님이 하는 말이, 야, 이 개새끼야, 내가 정치를 하고 싶어서 했냐 이 개새끼야 그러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정치하지 마시고 나랑 운동을 하자고 오래오래 살려면. 그랬더니 그런 말이, 아니 그건 뭔 발기대회 하는데 거기를 왜 가냐고, 그런 데를 가서 뭐 할 게 있다고 이주일 선생님한테 물었더니 이주일이가 하는 말이, 발기대회를 새끼야 내가 가고 싶어서 가냐, 이게 안 되지 않냐? 어? 그래서 내가 발기대회 한다고 그래서 간 거 아니야? 그럼 발기대회를 하면은 최지우나 엄앵란이 이런 년들이 나와 있어야지 씨발 강부자가 왜 거기가 와 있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강부자가 있으면은 쓰겠냐고 이 말이지. 박수를 앞에 있으면 딱딱 알아보면 쳐. 나는 상당히 수준이 높은 놈이야. 저런 것들하고 차원이 그래? 예, 아니 그런 걸 내가 달라고 그런 건 아닌데 알아서 놓으셔. <laughs> 어이, 그저 남자라는 이유를 하나 해주든가 떠날 수 없는 당신 하나 해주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백골 만으로 없고 왜 다니십니까? 할렐루야. 나도 교회 다니다가 사업이 안 돼서 불교를 믿다가 불교대도 저도 안 되길래 결국에는 마지막 믿은 게 뭐냐면 엿장시교를 믿어. 엿장시교는 무지하게 좋습니다. 그거 빠져 있으면은 박스 주는 여자들도 다 우리 교회에 와 있다. 말지. 손 나 가시네요. 그러고 내 스타일도 아닌데. 이제 이상하니 이 동네는 괜찮은데 이 동네가 껄쩍지근하네. 방향을 조금 바꿔서 집어나오면 알아서 사나이 눈물 남자라는 이유 하나 해주시죠. 준비했으면 갑시다. 수금 할 동안만 내가 노래하고 장구를 한번 친다니까.
아니 다 밀라고 하지 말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다리나 조금 오물리시오. 아무리 배 위라고 그렇게 자빠자고 벌리고 있냐. 얼마나 보기 좋냐. 어디 <laughs> 못 가도 내 가위 좀 시움만 주고 떠나야지. 여기까지 우리 저물렀다. 더 이상 욕심이 얼마짜리? 10,000원짜리요? 10,000원씩 주시. 그러는 거야. 나만 수동이 가슴. 오늘 저녁에 안 되나 시간이 없어. 신부를 뭐 저한테 불나게 보니까 누나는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여기 서인은 저녁을 거예요. 이대로 떠나갑니다. 마이크 좀 올려봐. 중정마마 우리가 웃으면서 살면서 목살이 숙이고 이거 수표 아니에요? 수표? 아니요? 아니요? 씨부를 뭐 수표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다시 한번 인정님한테 중국에 가서 필요한 거야. 많이 다시 언제 한번 에이 까마 올라와 올라와 이씨 올라 얼른 얼른 와 여보 나 어떻게 이 정도면 괜찮지? 서가지고 일이 안 되네. 여기 내려 울어올 날이 남 사랑하는 이유로 묻어두고 싸우는 귀때기를 빠져나갈 콧구멍을 부셔버린다.
끝났어. 이제 2만원치 끝났네. 누나 어디서 2만원 더 빌려갖고 와. 응, 돈 2만원만 더 빌려. 뭘 이런 걸. 누나, 아니, 하는 얘기야. 좀 이따 면담하게 이제 끝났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고맙고. 5만원 주셨어? 5만원 주면 맥주 누가 스폰합니다. 광주에서. 아니야, 내 스타일이야. 한번 안 하는 게. 아이, 씨발 자지를 잘라보든가 해야 되지. 고맙습니다. 예, 예, 5만원치 주라고 했다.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단장이 시킨 거예요. 예. 10만원치 내신 분은 오늘 저녁에 나를 한번 묵을 수 있어. 예. <laughs> 예, 맥주가 없는 관계로 이거라도 빠시오. 10만원이요? 아, 10만원 당첨. 예, 네, 네. 누나 돈이 없어. 밑에 가면 변전실이라고 있어. 들어가면 2명 남자 있다. 그 남자한테 먼저 따맥히고 나를 줘야 돼. 누나는 진짜 횡재한 거다. 로또 복권 받기보다 더 힘들다. <laughs> 이 CD가 튀어? 튀어? 괜찮아. 다 이런 것이 이게 자연이 재미가 있는 거고 엔진하는 재미 중에서. 괜찮아. 나 할 때는 안 비춰도 괜찮아. 좀 이따 병철이 선배하고 버들이 할 때만 참 해주시오. 그러고 보면은 예, 엊그저께 여기 버들이 팬들 오해는 마시오. 제가 이 팀에 와서 이제 내가 이거는 꼭 밝히고 싶은데 2년 동안 팀에서 쓰레기를 줍다 보니까 이제 승진이 됐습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시오. 우리가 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요. 지금까지 제가 버드님 버드님 했지라 버드리가 처음으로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명예퇴직할 때까지 버드리 2년나 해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승진한 거야, 승진한 거야. 대한민국에 반말을 해도 괜찮다는 놈은 유일하게 나 하나야. 좀 이따 물어봐봐. 그래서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물었어. 나 이렇게 정말 반말하고 싶지 않은데 본인이 그렇게 부담을 갖자 하니 이제부터는 버들아 버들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때? 그러니까는 그건 당신 자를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야. 그래서 미안하지만 다시 버드님으로 칭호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외국을 가니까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옛날 한인타운 LA를 가는데 이게 코미디언 한무영 있잖아요. 한무영 눈깔 붕어 눈깔 알지라? 그 형님이 저하고 같이 이제 룸을 방을 같이 쓰는데 스위트룸이라고 하나는 큰 방이 있고 하나는 조그마한 침대가 있어. 그래서 밖에 갔다 오니까 왜 작은 데 주무셔? 그러니까 왜 작은 데 큰 데를 형이 주무시라고 방을 놔뒀는데 큰 침대는 안 자고 조그마한 침대 자냐고 게 그 양반이 하는 말이, 야 이 새끼야, 큰 데 자면은 돈이 많이 나오지 않냐 이 새끼야. 이렇게 대급하게 멍청해. 그 형이 밖에서 어디서 구했나봐. 비아그라를 하나 줘. 야, 이게 CRS보다 더 크니까 꼭 3분의 1만 잘라서 먹어봐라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모구처럼 나도 미국 갔다 가니까 집사람을 한번 죽여보려고 하나를 먹어야 되는데 아까워서 반만 잘라서 먹었네. 에? 반은 잘라서 와이사스에다 넣어놓고 반을 딱 잘라 먹었는데 이 씨부랄 놈은 저녁내 서도 안 하고 죽도 안 하고 반만 서 있어가지고 박씨한테 존나 두드려 맞았네. 예. 아니 진짜 이거 싫어요. 그래서 아침에 여보 된장국 좀 끓여줘 이렇게는 말을 안 해. 그래 보니까 화가 난 거야. 그래서 어떻게 내가 그냥 라면 끓여 먹고 냉장고 여니까 안에 보니까 또 조개하고 막 콩나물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담뿍 집어넣고 끓이고 있는데 막 먹으려고 하는데 와이사에서 그 비아그라 반이 고우 들어가 버려. 이 씨벌 놈의 조개만 다 벌어져가지고 박수를 쳐주시면은 웃는 사람한테는 복이 많이 온답니다. 행복하시라고 제가 웃기려고 만들어낸 얘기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은 저희들은 가수가 아니죠. 잠시 후에 나오실 우리 이병철님께 박수를 많이 쳐주고 우리 같이 그 시대에 불렀던 노래 한번 더 갑시다. 에이, 그 7080 한번 7곡짜리 한번 달립시다. 괜찮죠? 원래는 내가 이제 장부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기타도 준비 안 됐고 원래는 버드리하고 이제 여기 왔다 갔다 공연을 다 하기로 했는데 저희가 사실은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이걸 좀 버려야 될 입장이고 아시다시피 생전 오늘 여기서 갈 때까지 우리가 엿을 팔면은 개새끼야. 엿을 팔면 파라게도 안 팔아. 우리가 이런 사람이요. 어느 고객을 차원에서 고객을 위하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물건 안 팝니다. 근데 몸은 팔아요. 몸은. 예, 우리 남자들 4명 있네. 백사장하고. 예, 여기 혹시 너 과부들 3만 원이면 1시간이요. 알겠지라? 예. <laughs> 그러면은 나는 더 물어봐. 왜냐 뭐 빠지면 맞춰줘야 돼. 얼마나 좋은 역할이야. 이쪽에 뭐 10,000원짜리가 있더만 누님. 아이고 세상에 이런 걸 달라고 번쩍번쩍 손 들어. 창피해 하는 거 아니야. 절대 창피해. 남한테 주려고 베푸는 것처럼 주는 게 없어. 맞어 안 맞어? 배급방만 끄덕끄덕하면 물론 10,000원짜리 꺼내봐.
내가 나온 목적이 여기에 있네. 아, 요거는 읽어줘야겠네. 군산에서 캠퍼. 아, 사랑의 흔적. 내 노래가 있나요? 제 노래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거라도 하나 해주시오. 아이고, 왜 이런데 뭔 데까지 해달라고. 어, 누나. 내가 이럴 줄 알고 씨발 큰 거 잘 가져왔네. <laughs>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괜찮습니다. 그거라도 주세요. 예, 예. 아니, 괜찮아요. 휴지를 버리니 거기다 버리냐, 이 개새끼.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왜냐면, 예, 아이고, 세상에, 이런 거는 나무에 먹는 걸 깨지는 말하고 거기다 코풀하고 던지고 싶냐, 이 씹새야. 주접시럽게, 아이, 더러. 에, 누나 봐봐요. 코 푼 것만 봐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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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세상에 코를 풀어하고 하나 그래. 맞죠. 자, 그러면은, 제 노래를 신청을 해주는데, 이 봉투 가만히 있어봐요. 왜냐면, 이 팬들이 주는 거는 오픈을 해야지. 너무 큰 거는 절대 주지 마시오. 이 조건 없는 그런 게 없더만. 오, 씨부랄 절차이 많네. 이런 거 계좌번호로 개인으로 넣어주면 얼마나 좋냐. 오, 10만 원씩이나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laughs> 네, 맞아. 개봉할게요. 왜냐면 우리는 우리 꾸러기 팀은 비리란 게 없어. 비리. 절대 있어서는 안 돼. 그게 우리 꾸러기 팀이요. 여기도 10만 원. 야, 박수 한번 쳐주시오. 예, 정말 에이, 점팔이 일할 때 인기가 식을 줄 모르요. 내가 이렇게 돼버렸네 벌써. 이게 다 여러분 덕택이요. 그러고 버들이 춘삼이 덕택이고. 예, 저는 이 팀을 절대 나가래도 안 나갑니다. 왜? 가봐야 갈 데가 없어. 예. 경비도 못 써. 결국 뭐해? 주유소 기름 넣는 사람밖에 안 돼. 한 달에 잘해봐야 28만 원밖에 안 남아. 밥값 빼고. 여기가 확 낫지 차라리. 우리 누나들 여기 감사드리고, 예, 오늘 저녁에 시간 나 있어요. 예, 5만 원씩만 준비하시오. 예, 그러면 내가 무림이 데리고 갈게. 자, 제 노래 좀 창피합니다만은 한 곡 올리겠습니다. 신청했기 때문에 사랑의 흔적 올라가겠습니다. 자리요! 다시 한번 경례. 당신을 바라봐 가슴이 아파지고 맺을 수 없는 사랑이라 어쩔 수 없었지. 돌아선 발길 멀어지질 않아. 쓰라린 가슴이 자꾸 아파와. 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은 보낼 수밖에 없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두 번 다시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으리. 이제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까. 바람의 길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당신 얼굴 바라보고 가슴이 아파지만 해줄 수 없는 운명이라 어쩔 수 없어. 아이고야, 어느 손발길이 늘어지니까 지난 모습이 자꾸 아까워. 바람의 흔적 이렇게도 많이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이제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으리. 이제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 세월의 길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세월의 길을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살려줄게. 원래 제가 장구를 또 치고 원래 이제 한 시간 정도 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사실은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흔들리는 데서는 제가 중심을 못 잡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다가 쓰러지면은 버들이하고 영원히 못 가기 때문에 우리 단장님이 오늘은 선만 보여라, 짧게 하라 이러네. 그러니까는 저보다는 이제 다음 나오는 분들 라고 벌 만큼 벌었으니까 저 가시네는 꼭 보면은 돈만 챙겨가. 하여튼 희한한 가시네요. <laughs> 자, 어쨌든 다시 한번 저희들과 함께 이 먼 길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서는 저는 좀 짧게 하고 내일 도착해서 호텔에 가면은 제가 옷 벗고 놀겠습니다. 저는 경배.
고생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데는 주도.